안녕하세요. 뿌띠의 북토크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 나의 몸과 마음의 상태는 어떤지, 나의 감정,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욕구는 어떤지 잘 살펴보세요. 오늘의 책 소개할게요. 말버릇의 힘. 오늘은 누군가를 부러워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부러워한 적이 있었는지, 현재 지금 누군가를 부러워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면서 이 글을 들어보세요. 발췌해서 읽어드릴게요. 부럽다를 버릴 때 내가 가진 것이 보인다. 인간은 누구에게나 자신에게는 없고 타인에게는 있는 무언가를 무의식 중에 부러워하는 경향이 있다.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 중에서 좋은 무언가를 가진 사람을 보면 질투를 느끼거나 선망의 눈으로 바라보게 된다. 이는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이러한 비교를 너무 자주 습관적으로 하게 되면 불쾌한 기분에 휩싸이고 만다. 나는 날 때부터 곱슬머리인데 저 사람은 찰랑찰랑한 생머리라 너무 부러워. 우리 애는 공부를 못하는데 옆집 애는 우등생이라니 부러워. 하지만 당신이 부러워하는 대상 역시 어쩌면 내가 가진 무언가를 부러워하고 있을지도 모를 일이다. 난 머리가 쭉쭉 뻗는데 저 사람은 자연스럽게 파마한 듯 보여서 예쁘고 부러워. 우리 애는 공부만 하느라 친구도 하나 없어. 매일 밖에서 신나게 뛰어노는 저 집 아이가 부럽다. 이런 식으로 자신이 가지지 못한 면만 바라보면서 서로를 부러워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미국의 연구가 있었는데요. 캘리포니아에 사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하리라 예상하는가라는 질문조사를 실시했다고 합니다. 캘리포니아는 기후가 온화하니 당연히 살기가 편하고 그래서 중서부 지역 사람들은 캘리포니아 사람들에 비해서 행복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비율이 높았는데요. 막상 그 결과를 보니 행복의 정도는 캘리포니아 사람들이나 중서부 사람들이나 거의 비슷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과가 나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캘리포니아에서 실제 거주하는 사람들은 캘리포니아가 일반적인 시각과 달리 마냥 살기 좋지만은 않다는 사실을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성적인 교통체증은 물론이고 범죄도 많이 발생한다. 온화한 기후에만 관심을 둘 수 없기 때문에 중서부 사람들의 예측만큼 그렇게 행복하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다. 이처럼 우리는 타인을 바라볼 때 그 사람의 장점만 바라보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어떤 면이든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함께 존재하는 법이다. 내가 이웃집 잔디를 보면서 푸릇푸릇 잘 자라서 부럽다고 생각할 때 이웃집은 우리 집 잔디는 왜 이렇게 빨리 자라는 걸까? 잔디 깎는 것도 일인데 라며 한창 불평을 쏟아내고 있는 중인지도 모른다.
이렇게 남을 부러워하기보다는 지금 나에게 주어진 것에 기뻐하는 습관을 들이자. 부족한 면에만 눈을 돌리면 나 아닌 모든 사람이 부러움의 대상이 될 뿐 행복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 자신에게 무엇이 있는지 돌아보며 항상 감사히 여기는 마음을 갖도록 하자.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누군가를 부러워했던 적이 있으실까요? 지금 현재 누가 너무 부럽다 하는 사람이 떠오르실까요? 저도 부러운 사람이 있죠. 부러웠던 혹은 또 질투까지 했던 사람도 있었고요. 부러움을 넘어서 질투로까지 가면 내 자신이 너무 힘들어진답니다. 모든 일에는 항상 단점과 장점이 동시에 존재해요. 내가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의 장점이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도 나의 단점에만 집중하지 마세요. 내가 가진 장점에 집중하고 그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우리가 행복한 길이랍니다. 오늘 나의 장점을 다섯 개만 써보자고요. 여러분은 어떤 장점이 떠오르시나요? 착한 마음, 성실함, 예쁜 외모, 뭐 패션 센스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의 장점을 다섯 가지만 찾아보아요. 그리고 그 감사함을 충분히 누려보자고요. 누군가가 나의 장점을 엄청 부러워하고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하루도 충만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